첫 번째 문제. 우리, 우리 밭에 있는 포도 품종은 무엇입니까?
카멘?
카멘? 두 개 다.
아니, 하나는 저기 청포도주, 청포도.
하나, 하나는 청포도고 하나는 백, 저거지. 청포도가 하나는 빨간 포도.
음,
적포도인데 두 개 이름을 몰라요?
음.
그러니까 나도 그때 이거를 와인을 알고 했, 했으면은 이름을 정확히 적어오는 건데 캠블이랬던 것 같고.
하나는 캠벨이 맞아.
응, 아무튼 두 번째 문제. 음, 우리가 둘이 처음 유럽 여행 가서 포도밭을 본 곳은? 둘이 처음 여행 갔을 때. 아니, 스위스 레만 호수가 그게 있었어요. 두 번째도 땡. 음, 이탈리아에서 가성비 좋은 국민 포도주 바로 요거. 요건데 요거 이름 음, 보고 해도 돼요. 보고 해도. 끼안티 클래시코. 여기 생산지는 우리 시에나 갔을 때, 피렌체에서 시에나 갔을 때 거기 포도밭 넓은 데 있었죠. 거기가 어디냐면 토스카나.